안녕하세요. 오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오늘의 주제는 두려움, 두려움. 여러분, 두려움을 종종 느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감정 가운데 하나가 바로 두려움에 대한 부분이죠. 사람의 인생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 외로움, 참 중요한 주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두려움에 대한 말씀으로 하루를 마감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드릴 중요한 책은 매일 기도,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문 중에서 하나를 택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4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말씀이 참 힘이 되고 또 흥미롭습니다. 염려는 누가 해야 됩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이 염려한다. 예수님의 멋진 문장력을 볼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은 나를 믿으라고 한다. 과신을 부추깁니다. 그러나 나를 과신하고 과찬한 데서 두려움이 틈을 노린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두려움이 틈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염려와 걱정을 부추기는 세상의 소식을 절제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그럼으로써 더 큰 능력과 뛰어날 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 염려와 걱정을 부추기는 세상에서 오늘 하루를 살았습니다. 기도합니다. 세상의 것은 곧 쓰러질 것들이며 그마저도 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 문장이 참 힘이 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내 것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왜 두려워하는가? 내가 통제하려고 하고 싶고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많이 생기는 것이 아닐까.
매일기도 책에는 이런 내용이 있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미래를 설계하고 예측하되 낙심에 빠지거나 두려움에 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건 내일이 낙심하든지 내일이 두려워할 문제지 내가 할 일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현재도 미래도 온전히 주님께 맡길 때 누리는 평안과 능력이 바로 믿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언제든 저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옵소서. 내 삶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온전히 주님께 맡기지 않을 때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루를 마감하는 복된 시간 가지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행복한 영혼입니다.